안녕하세요. 친절한 AI 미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뭐 별일 없이 계속 이렇게 친절한 AI 강의를 준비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강의를 준비하다가 문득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걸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하거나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들어와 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 잘 정리해서 친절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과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요즘의 핫 키워드에는 바로 빅데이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빅데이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기업과 연구소, 개인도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빅데이터라는 용어를 많이 듣긴 하지만 빅데이터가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그리고 기존의 작은 데이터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에는 이 빅데이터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빅데이터를 이해하기 전에 우리는 데이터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데이터 하면 뭐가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그 분야에 대한 데이터가 생각날 수도 있고, 아니면 핸드폰 데이터가 생각날 수도 있겠죠. 이렇듯이 이제 데이터라는 용어는 어떤 분야든 직무든 직종이든 상관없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고, 어디에서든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키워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데이터가 무엇이길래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사실 이 데이터라는 건 datum이라는 데서 시작이 됐습니다. Datum은 자료를 뜻하는 단수 형태의 단어예요. 그런데 이 datum이 여러 개 쌓여서 복수 형태가 되면 그때 그걸 우리는 데이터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는 어떤 자료들이 여러 개 뭉쳐져 있는, 여러 개 쌓여져 있는 그런 형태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라는 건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냥 숫자, 문자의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뭐 사람의 이름도 있을 수 있고 전화번호, 위도, 경도, 주소, 우편번호 이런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의미를 갖게 되는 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거기에 대한 답변은 바로 이 피라미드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DIKW 피라미드라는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 계실까요? 이 피라미드는 맨 아랫단이 데이터, 그 위에가 인포메이션, 그 위에 날리지, 그리고 맨 상에 wisdom 이라고 해서 DIKW 찬찬히 쌓여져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듯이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는 데이터로부터 우리는 정보를 뽑아낼 수 있고 그 정보를 이용해서 지식의 형태로 만든 다음에 거기에서 더 나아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혜까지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시작 단계가 바로 데이터이기 때문에 우리는 데이터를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는데요. 데이터에서부터 어떻게 I, K, W까지 갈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숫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백육십, 백. 이건 그냥 숫자의 나열인 데이터에 불과합니다. 이 자체만으론 우리에겐 아무런 의미도 도움도 되지 않아요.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뭘 것 같아요? 잘 모르시겠죠? 그런데 여기에 의미와 문맥이 들어가게 되면 그제서야 이 데이터가 인포메이션, 정보가 되게 됩니다. 이 숫자가 혈압 수치라는 문맥 속에 갇히게 되면 우리는 아, 최고 혈압이 백육십, 최저 혈압이 백이구나 라고 데이터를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단순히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벗어나서 우리는 지금까지의 경험을 토대로 아, 이 정도의 혈압 수치면 혈압이 꽤 높은 편이구나, 고혈압이구나 라는 걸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식에 갇혀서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그냥 주어진 현상이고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방향성을 넣게 되면 아, 지금 혈압이 높으니까 앞으로 운동과 채식을 병행해서 혈압이 더 높아지지 않도록 막아야겠구나 라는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때요? 맨 앞에서는 그냥 백육십, 백이라는 간단한 숫자에서부터 시작했지만 마지막에는 운동과 채식을 병행해야겠다는 미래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방향이 나오게 된 거죠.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숫자 데이터가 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친절한 에이아이의 연락처라는 의미를 갖게 되면 그제서야 이건 정보가 되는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뭐 물론 이 정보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요. 이게 연락처라는 문맥이 생기게 되면 우리는 데이터의 형태를 이렇게 좀 더 보기 쉽게 변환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의 경험을 토대로 보면 아, 이렇게 연락처가 있으면 연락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 연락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그냥 끝내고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조금 더 나아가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잘 적어뒀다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모르는 게 생기면 물어봐야겠구나 라는 것까지 더 나아갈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가면 wisdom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 단순한 숫자에서부터 정보, 지식을 거쳐 wisdom까지 가는 순서 어떻게 되는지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여러분들 주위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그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나에게 정보로 다가오는지, 그 정보를 나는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면 이 DIKW 순서가 더 명확하게 이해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디아이케이더블유는 이렇게 좀 분리를 할 수 있는데요. 데이터에서부터 지식까지는 주어져 있는 현상, 사실, 팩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나 아니면 현재 주어진 일을 의미하는 거라면 더 나아가서 wisdom은 그것을 바탕으로 미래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향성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똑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더라도 거기서 정보를 어떻게 결합하느냐, 거기에 넣는 지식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추출해낼 수 있는 지식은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 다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wisdom을 잘 뽑아내는 사람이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데이터에서 어떤 걸 파악할 수 있는지, 무엇이 숨어 있는지 그걸 파악할 수 있는 눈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그리고 데이터가 왜 중요한지 감이 잡히셨죠? 여기까지 잘 이해하셨으면 우리는 빅데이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 빅데이터가 무엇인지는 다음 시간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데이터가 어떤 것인지, 데이터가 왜 중요한 건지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는 데이터에 빅이 붙은 빅데이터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남은 하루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